반갑습니다. 다섯 번째 전공물리학 고체물리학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중 첫 번째 차시로 결정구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체는 일반적으로 원자들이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배열되어서 결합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고체 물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들을 수학적으로 기술하기 위해서 반복되는 최소 원자 묶음인 basis와 이 basis가 놓여지는 공간 위의 점들의 집합인 lattice를 정의하고 이 점들을 기술하기 위한 기본 벡터를 정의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2차원만 그렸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방향이 모든 점의 위치를 기술할 수 있는 기본 벡터인 Primitive Translation Vector, 원시 병진 벡터가 되는데요. 이걸 각각 A1과 A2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벡터들로 만들어지는 기본적인 셀이 생기는데요. 우리는 이걸 Primitive Cell, 원시 낱칸이라 부릅니다. 물론 결정 구조가 직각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니까 두 원시 벡터가 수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같은 말로 원시 낱칸이 직사각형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무튼 이 기본 벡터만 정의되어 있으면 우리가 기준으로 잡는 basis의 위치 R로부터 임의의 lattice 지점에 있는 원자 무리의 위치 R'을 A1과 A2, 3차원이라면 A3까지 사용해서 이들의 정수 선형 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 벡터를 Lattice Translation Vector, 살창 병진 벡터라 부르고 교과서와 같이 T 벡터로 표현하겠습니다. 이제 T 벡터로 모든 lattice 사이의 위치 관계를 표현할 수 있죠. 대표적으로 원시 낱칸에서 이 대각선 벡터는 두 원시 벡터를 하나씩 더한 거죠. 여기서 첨자 11은 U1과 U2의 값을 표현한 겁니다. 3차원이라면 첨자를 하나 더 늘릴 수 있겠죠. 원시 낱칸은 하나만으로 규정되지는 않습니다. 똑같은 결정 구조에서도 이런 칸을 원시 낱칸으로 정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원시 벡터는 이렇게 정해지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대각선 벡터를 translation vector로 표기할 때 정수 조합이 바뀌어서 표현되겠죠. 그렇다고 원시 낱칸을 아무렇게 잡아도 된다는 뜻은 아닌데요. 이렇게 잡는 것은 원시 낱칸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낱칸의 원시 벡터는 이런 식이 될 건데요. 이들의 정수 조합으로는 이 벡터를 표현할 수 없게 되죠. 굳이 표현하고 싶다면 2분의 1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3차원에서 원시 낱칸의 부피는 이런 식으로 표현될 건데요. 이 부피는 올바른 원시 낱칸을 잡기만 했다면 모든 원시 낱칸에 대해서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되고요. 만약에 잘못 잡은 경우는 이 원시 낱칸 부피의 정수배 부피를 갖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고체 결정에서 이런 수학을 할 수 있는 건 병진 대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Lattice 살창의 대칭성은 꼭 병진으로만 다뤄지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한 평면에 대해서 삼각형으로 대칭이거나 혹은 사각형 대칭인 경우에 각각 60도, 90도 회전에 대해서도 회전 대칭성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이건 최소 회전을 말한 거고 삼각형 대칭이라면 60도의 정수배인 120도와 180도에도 모두 대칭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사각형 대칭의 경우에도 90도의 정수배인 180도에도 대칭이 되겠죠. 2차원을 가득 채우는 정다각형은 육각형도 있기 때문에 120도 회전 대칭 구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정다각형은 대칭 구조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60도, 90도, 120도, 180도, 뭐 굳이 끼우자면 한 바퀴 대칭인 360도 회전 대칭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2차원 살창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두 개의 primitive translation vector가 아무 크기로 아무 방향을 향하기 때문에 primitive cell은 평행 사변형이 됩니다. 이런 일반적인 2차원 살창은 oblique lattice, 경사살창이라 부르죠. 경사살창을 이루는 원시 벡터가 길이가 같다거나 사이각이 직각이라거나 이런 특별한 대칭성이 없다면 이 살창은 파이만큼의 회전에 대해서만 변하지 않겠죠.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추가적인 회전에 대해서도 변하지 않으려면 더 많은 대칭성이 필요할 건데요. 가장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대칭성은 두 원시 벡터가 직각을 이루는 경우죠. 물론 이 경우도 회전에 대해서는 파이만큼의 회전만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한 살창점을 지나는 선에서 거울 반사를 한번 시켜보면 일반적인 경사살창은 결정 구조를 일치시킬 수 없지만 사이각이 90도라면 같은 결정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살창은 거울 반사 대칭성이 하나 더 추가된 거고 원시 낙한이 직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rectangular lattice라 부릅니다. 여기에 대칭성을 또 추가한다면 두 원시 벡터의 길이가 같은 경우가 되겠죠. 이러면 파이 각만큼의 회전과 거울 반사 대칭을 가지고 있고 추가로 2분의 파이만큼의 회전 대칭성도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원시 낙한의 모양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square lattice라 부릅니다. 아, 물론 이 lattice도 원시 낙한을 이렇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원시 낙한 모양이 평행사변형이긴 한데요. 훨씬 좋은 대칭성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죠. 물리학은 좌표를 잘 잡는 것도 포함되니까요. 이번에는 두 원시 벡터가 같은 크기로 사이각 3분의 파이 혹은 3분의 2파이를 이루는 원시 벡터를 보겠습니다. 이때 두 원시 벡터에 의한 원시 셀이 달라 보이긴 하지만 기저의 배치는 완전히 같습니다. 그리고 경사살창이 가지는 파이에 대한 회전 대칭에 추가로 3분의 파이 그리고 3분의 2파이만큼의 회전 대칭성을 가지죠. 거울 반사 대칭도 물론 가지고요. 이 lattice의 원시 낙하는 평행사변형이긴 한데요. 정확히 정삼각형 두 개를 합친 마름모라서 좀 특별합니다. 이렇게 정삼각형 타일 배치를 가진 격자는 여섯 방향에 대해 대칭이기 때문에 hexagonal lattice라 부릅니다.
원시 낙한이 정사각형이나 정삼각형이 아니라도 다른 대칭성을 띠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A2 벡터의 A1 성분이 A1의 절반의 위치에 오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원시 낙한이 별 다를 거 없어 보이는 평행사변형이긴 하지만 lattice를 하나 더 쌓아 올려보면 정확히 A2 두 개 벡터의 A1 성분이 A1과 같기 때문에 이런 rectangular lattice의 대칭성과 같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물론 여기서 rectangle은 원시 낙한이 될 수 없기 때문에 rectangular lattice와는 차이가 있는데요. 바로 센터 지점에도 basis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살창은 centered rectangular lattice라 부릅니다. 이 lattice의 원시 낙한은 이등변 삼각형 두 개의 합으로 만들어진 평행사변형이라서 역시 좀 특별한데요. 결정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원시 낙한을 이렇게 잡아보면 마름모가 되겠죠. 즉 centered rectangular lattice는 두 원시 벡터의 크기가 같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사이각이 90도가 되면 square가 되기 때문에 제외되어야 하고요. 60도가 돼도 hexagonal이 되기 때문에 제외해야겠죠. 그래서 2차원 살창 유형을 다시 정리해보면 rectangular 그리고 square, hexagonal lattice가 있고 특별히 rectangular는 centered lattice가 추가로 존재하죠. Square에도 센터에 basis가 추가된 lattice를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 그려보면 그냥 더 작은 원시낙한의 square lattice가 됩니다. 그래서 따로 분류할 필요가 없고요. Hexagonal lattice도 마찬가지로 센터에 basis가 있으면 rectangular lattice가 되기 때문에 centered 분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centered basis는 마름모 원시낙하처럼 더 작은 원시낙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rectangular가 원시낙한은 아닙니다. 이제 3차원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3차원 살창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쌍의 평행 사변형으로 둘러싸인 원시낙한을 가지겠죠. 우리는 이걸 triclinic crystal system 3사 정계라 부르죠. 3차원에서는 살창 유형이 있기 때문에 시스템으로 부르겠습니다. 특별히 이 세 원시 벡터의 길이가 같거나 세 벡터가 이루는 세 각도 중에서 어떤 것도 같거나 직각이 되지 않는다면 이 살창의 유일한 대칭은 살창점을 지나는 면에 대해서 파이만큼의 회전 대칭뿐이죠. 여기서 하나의 대칭이 추가된 결정은 A2 벡터를 나머지 벡터 A1과 A3 이루는 면에 수직으로 세운 건데요. 이렇게 되면 평행사변형은 위아랫면에 한 쌍만 있고 옆면은 직사각형 두 쌍이 됩니다. 경사가 있는 평행사변형이 한 쌍이 있기 때문에 monoclinic crystal system 단사정계라 부르게 되죠. 단사정계는 한 쌍의 면의 중심에 기저가 추가로 놓이는 base centered, 저심이라는 추가 구조가 존재하게 됩니다.
3차원 살창의 centered 방식은 모든 면의 중심에 기저가 놓이는 face centered 면심 구조, 원시낙한의 중심에 기저가 놓이는 body centered 체심 구조가 존재하죠. 두 쌍의 면의 중앙에 있는 경우는 저심이나 체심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단사 전개 역시 base centered만 독립적이고 나머지 두 개는 다른 살창과 겹치기 때문에 이것만 사용하죠. 예를 들어서 body centered의 경우에 원시낙한을 이렇게 잡아버리면 단사 전개의 base centered가 되어버리죠. Monoclinic보다 좀 더 높은 대칭성을 가지는 건 모든 각이 직각이 되는 혹은 세 쌍의 면이 모두 직사각형인 직육면체죠. 이 lattice는 orthorhombic crystal system 사방 전개라 부릅니다. 사방 전개는 세 가지 형식의 centered lattice가 모두 독립적으로 존재합니다. 여기서 원시 벡터 두 개의 길이가 같다면 원시 낙한의 모양은 정사각형 한 쌍과 직사각형 한 쌍으로 사각 기둥 모양이 되겠죠. 우리는 이 결정계를 tetragonal crystal system 정방 전개라 부릅니다. 정방 전개에서 독립적인 centered lattice는 body centered lattice 뿐입니다. Base centered lattice는 더 작은 원시 낙한의 정방살창으로 표현되고 face centered lattice 역시 더 작은 원시 낙한의 body centered와 같게 나타납니다. 이제 원시 벡터 3개의 길이가 모두 같은 원시 낙한 모양이 정사각형 세 쌍으로 되어 있는 정육면체입니다. 이 결정계는 cubic crystal system 입방 전개라 부르죠. 입방 전개에서 독립적인 centered lattice는 면심과 체심입니다. 이제 정육면체까지 왔으니까 직각 대칭이 아닌 정육각 기둥도 보겠습니다. 이 결정계는 원시 낙한이 정삼각형 두 개로 만들어진 마름모와 두 개의 직사각형이죠. 2차원에서도 그랬지만 우리는 이것을 hexagonal crystal system 육방 전개라 부릅니다. 또 세 원시 벡터가 길이도 같고 각도도 같지만 각이 직각이 아니라면 모든 면이 마름모라는 뜻인데요. 이러면 원시 낙한의 모양이 능면체가 됩니다. 이건 trigonal crystal system 삼방 전개라 부릅니다. 앞으로 많이 써먹겠지만 체심입방 구조의 원시 낙한은 이런 삼방 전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하학적으로 체심입방 결정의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삼방 결정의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a가 되고 원시 벡터 사이의 각도는 모두 코사인 inverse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죠. 또 면심입방 구조의 원시 낙한 역시 이런 삼방 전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하학적으로 면심입방 결정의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삼방 결정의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2a가 되고 원시 벡터 사이의 각도는 모두 3분의 파이가 되죠.
따라서 3차원 lattice 유형은 3, 4 전개를 포함해서 총 7개의 시스템이 있고 각 lattice에 centered basis가 존재하는 추가 7개의 비원시 낙한이 있기 때문에 총 14개의 서로 다른 lattice 타입이 있습니다. 이건 1850년에 프랑스 물리학자 아우구스트 브라베에 의해서 연구되었기 때문에 브라비스 lattice, 브라베 격자라 부릅니다. 즉 2차원은 5개의 브라베 격자가 있고 3차원은 14개의 브라베 격자가 있는 거죠. 그리고 원시 병진 벡터가 3개인 3차원 결정에서는 결정면에 따라서 여러 물리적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결정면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결정면이 A1 3개, A2 2개, A3 4개인 지점의 축과 교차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때 우리는 관습에 따라서 필요한 벡터 수의 역수 조합을 사용하는데요. 같은 비율을 가지는 최소의 정수비인 463을 이 결정면의 인덱스, 지표라 부릅니다. 지표는 항상 자연수만을 사용하는데요. 만약에 표현해야 할 결정면에 음수가 존재한다면 자연수 위에 바를 표기해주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전형적인 결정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sodium chloride, 염화나트륨인데요. 염화나트륨의 구조는 simple cubic lattice에 나트륨 이온과 염소 이온을 교대로 놓은 모습이죠. 그래서 각 이온은 반대 전하를 가진 6개의 최인접 이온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배위수, coordination number는 6이죠. Basis는 나트륨 이온과 염소 이온을 묶은 한 쌍이기 때문에 lattice는 이렇게 잡아야 하고요. 따라서 살창 유형은 cubic lattice 중에서도 face-centered cubic lattice고요. 하나의 cell 안에는 나트륨 이온이 총 4개, 염소 이온도 총 4개가 있습니다. Face-centered cubic의 원시 낙하는 cubic cell 내부의 능면체인 삼방 전개가 되죠. 이번에는 1대1로 결합하지만 결합 구조가 살짝 다른 cesium chloride, 염화세슘입니다. 염화세슘은 simple cubic lattice의 꼭지점에 하나의 이온 8개를 배치하고 그 중심에 반대 이온을 넣은 body centered lattice 구조입니다. 따라서 coordination number는 8이죠. 염화세슘의 basis는 이렇게 한 쌍이기 때문에 이 배열 자체가 simple cubic lattice인 원시낱칸이 됩니다. 원시낱칸 속에는 각 이온이 하나씩 들어있는 셈이죠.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구조입니다. 다이아몬드는 탄소들이 정사면체로 결합한 모습이죠. 기하학적으로 모든 탄소 사이의 각도는 코사인 inverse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이런 구조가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져 있을 거고요. 이건 14개의 브라베 격자와 별개의 구조일 것 같지만 사실 육면체 구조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대신 육면체 하나에 사면체 하나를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림처럼 네 꼭지점에 사면체 하나의 꼭지점 4개를 일치시키면 다른 꼭지점에는 원자가 배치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육면체의 4개의 꼭지점에 사면체 4개분을 넣는다면 모든 꼭지점과 육면체의 체심의 원자가 배치됩니다. 대신에 4분의 1 높이 지점에도 추가 원자 4개가 포함되게 되죠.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면심입방이 가지게 되는 원자 4개에 추가 원자 4개까지 합쳐서 한 셀에 8개의 원자가 들어갑니다. 이건 최외곽 전자가 4개인 실리콘이나 저마늄도 마찬가지죠. 이것이 브라베 격자의 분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원자 하나만의 basis로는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두 개의 원자를 하나의 basis로 잡는다면 완전한 면심입방 격자가 됩니다. 실제로 zinc sulfide나 gallium arsenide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원자와 초록색 원자를 기저로 하는 면심입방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비가 1대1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packing fraction, 최대 채우기 비율을 계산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먼저 단순 입방 구조의 모든 원자가 밀집해서 존재하는 경우를 생각할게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 이 원시낱칸의 부피는 A 세제곱이 될 겁니다. 단순 입방 구조에 존재하는 원자 수는 8분의 1짜리 8개인데요. 하나당 부피가 6분의 파이 A 세제곱이기 때문에 단순 입방 살창 공간에 원자가 최대로 채워지는 비율 packing fraction은 6분의 파이가 됩니다. 대략 절반 조금 넘는 수준이죠. 입방 살창 중에서 가장 높은 채우기 비율을 가지는 구조는 면심 입방인데요. 여기서 원자 하나당 반지름은 4분의 루트 2a이고 이런 원자가 꼭지점에 8개, 면에 6개 있기 때문에 원자가 차지하는 총 부피는 6분의 루트 2파이의 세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packing fraction은 대략 74% 정도가 되죠. 다른 모든 브라베 살창의 packing fraction을 계산해보면 면심입방 구조의 74%를 넘을 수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것보다 더 원자들을 빽빽하게 채우는 구조는 없다는 거죠. 면심입방 구조와 동일한 빽빽함을 가지는 구조가 바로 hexagonal close packed structure, 육방 밀집 구조입니다. 똑같은 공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는 60도 회전에 대한 대칭을 가진 구조죠. 이 구조는 사실 앞에서 본 face-centered crystal의 111 결정면과 완전히 같습니다. 그래서 면심입방의 packing fraction을 가지는 거죠. 아무튼 그 다음 층도 같은 대칭을 가지게끔 평면으로 쌓아야 할 건데요. 이렇게 똑같은 층으로 쌓으면 밀집 구조가 안 됩니다. 훨씬 더 빽빽하게 하려면 이렇게 위층의 홈에 맞춰서 쌓아야 되죠. 그 다음 층을 빽빽하게 쌓는 방법은 1층과 똑같은 곳에 쌓거나 1층과 2층이 놓여있지 않은 나머지 빈 공간에 쌓는 방법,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층 모두 다른 위치에 쌓는 방법은 face-centered crystal이 되기 때문에 육방 밀집 구조는 왼쪽처럼 두 종류의 층으로 쌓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HCP 구조는 1층과 3층의 동일한 육각평면 구조 배치를 가진 상태에서 한 쌍의 삼각 기둥 사이에 정사면체 모양으로 추가 원자를 넣은 구조인데요. 이렇게 세 개의 원자가 육각 기둥 내부에 빽빽하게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층 사이 간격은 한 변의 길이가 A1인 정사면체의 높이 3분의 루트 6 A1이 되고요. 육각 기둥의 높이 A3는 3분의 2 루트 6 A1이 되죠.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를 가지는 두 층의 높이가 원자 거리의 대략 1.63배 정도 된다면 빽빽한 육각 기둥 구조 HCP 구조가 됩니다. 이걸로 육각 기둥의 부피는 3루트 2A1의 세제곱이라는 걸 계산할 수 있죠. 셀 속의 원자수는 꼭지점에 원자의 6분의 1 조각이 12개, 면의 절반짜리 2개, 그리고 빨간색으로 표시한 가운데층 원자 3개까지 총 6개입니다. 원자 하나의 반지름은 2분의 A1이기 때문에 원자의 총 부피는 파이 A1 세제곱이 되죠. 따라서 HCP 구조의 packing fraction은 6분의 루트 2파이, 아까 면심입방 구조와 똑같이 나타나죠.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기적인 lattice에 위치한 각 basis를 효과적으로 기술하기 위해서 lattice translation vector, 살창 병진 벡터 T를 도입했고요. 이 벡터를 만드는 primitive translation vector, 원시 병진 벡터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원시 병진 벡터로 만들어진 육면체를 primitive cell, 원시낱칸이라 불렀고요. 그 부피는 벡터 해석을 통해서 쉽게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이 원시 병진 벡터가 어떻게 놓여 있나에 따라서 살창의 종류가 결정되었는데요. 2차원에서는 4가지, centered까지 가능한 구조 포함하면 총 5가지고요. 3차원에서는 7가지, centered가 가능한 구조 7개까지 포함하면 총 14가지죠. 우리는 이것을 브라비스 lattice, 브라베 살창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예제를 통해서 이 살창 내부의 결정면에 인덱스를 붙이는 방식과 packing fraction을 구하는 걸 연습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에서 너무 많은 걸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리학은 그런 게 아니니까요. 여기서는 앞으로 고체 물리학에서 나올 많은 물리학적 지식에 사용되는 결정 구조의 예와 표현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건 무슨 구조기 때문에 힘상수에 이걸 써야 합니다, 이러면 해당 상황을 상상할 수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